도와줘, 고든!
얘들아, 안녕! 나도 스케이트 타러 왔어, 뿌뿌.
고든, 주원이가 표지판 안쪽으로 들어가서 얼음이 깨졌어.
어?
고든, 나 한 발자국도 못 움직이겠어. 도와줘.
알겠어, 주원아. 지금 바로 변신해서 구해줄게.
부탁해, 고든.
부탁해, 고든.
긴급 상황, 긴급 상황. 체인지 고든 컬러 준비 완료. 나노 변형 입자 가동. 고고버스 고든 변신 go!
헤헤이, 고든 배지! 호수의 얼음이 깨지면서 주원이가 위험해졌어. 어서 빨리 구해주자. 이럴 땐 바로 구조선! 변신 go go go! 캡틴 고든 출동! 캡틴 고든이 주원이를 구해줄게. 뿌뿌! 어? 어? 호수가 얼어서 캡틴 고든이 못 움직일 것 같아. 아하! 이럴 때를 대비해서 가지고 온 새 아이템이 있지. 나와라, 캡틴 스케이트!
와, 고든 스케이트 탄다.
캡틴 고든 출동합니다. 뿌뿌!
와.
조금만 기다려, 주원아. 하! 예, 아우, 여기는 얼음이 약해서 깨져버리네. 스케이트론 안 되겠어. 뿌뿌.
힘내, 고든. 좋은 방법이 있을 거야.
주원이 말이 맞아. 다른 방법을 생각해볼게. 나와라, 안전 튜브, 뿌뿌. 아, 곤란하게 됐네. 그래, 그거야. 좋아, 캡틴 고든 2단 변신. 얼음으로 길이 막혔다면 잠수를 해서 가면 된다고. 뿌뿌.
와, <laughs> 고든.
주원아, 어서 잠수함에 타. 뿌뿌.
응.
주원아, 준비됐니? 이제 안전하게 데려다 줄게. 어? 스마트 분석기 가동!
주변에 온통 얼음 조각들이 많아서 이대로 가면 위험하겠는데? 다른 방법을 생각해보자.
<laughs> 고든, 트리플 악셀이야!
어? 트리플 악셀이라고?
고든, 스케이트화를 신고 점프해봐!
주원아, 트리플 악셀은 어떻게 하는 거야? 네가 한번 가르쳐줄래?
일단 스피드를 내서 달려가다가 높이 뛰는 거야. 공중에서 360도를 돌아야 해. 할 수 있겠어?
아! 주원아, 준비됐어?
준비됐어, 고든. 우리 멋지게 한번 해내보자. 출발!
출발 지점은 여기가 좋을 것 같아.
그럼 이제 준비.
트리플 악셀! 제일 높은 지점까지 점프했어!
바로 지금이야!
나와라, 캡틴 스케이트! 회전!
성공했어!
친구들의 안전은 고든이 지킬 거라고, 뿌뿌!
도와줘, 고든!
캡틴 고든 현장 도착, 뿌뿌! 고든, 난 그냥 자장가 듣고 있었는데 바다에 왔어. 은우야, 괜찮아. 걱정 마. 금방 구해줄게. 뿌뿌! 캡틴 튜브 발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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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상하네. 저 바위는 왜 움직이는 거야? 스마트 분석기 가동! 어? 바다 거북이잖아. 은우가 바다 거북이 등 위에 있었던 거구나. 조금만 기다려. 목표 설정! 캡틴 튜브 발사! 으, 고마워, 고든. 하하! 어? 저건 소용돌이잖아. 은우야, 우리가 거북이를 도와줘야겠어. 응. 예. 목표 설정! 캡틴 튜브 발사!
이런 힘이 부족해. 어? 고든, 축구공이야, 조심해. 어, 바로 그거야. 나와라, 안전 튜브. 캡틴 고든 불꽃 슛!
선생님, 우리도 고든을 도와줘요.
그래요, 여러분. 다 함께 출동해 볼까요?
네. 네. 힘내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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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힘.
으아!
우와!
빨리 고든을 불러야겠어. 도와줘, 고든! 고고버스 고든 변신 고!
다람이가 바다에 빠졌어. 빨리 구해주자. 이럴 땐 바로 구조선! 변신 go go go! 캡틴 고든 출동! 하! 다람아! Speed up! 뿌뿌! 다람아! 조금만 기다려! 캡틴 고든이 구해줄게! 우와! 돌고래들과 부딪히겠어! 어떻게 된 거지? 다람아, 기다려! 어? 다람이가 저기 있어! 다람이가 물속에 가라앉고 있잖아! 캡틴 고든 2단 변신! 잠수함 고든 뿌뿌! 다람아, 어딨어? 찾았다! 다람이는 산호 속에 있어! 다람아, 내가 곧 구해줄게! 에이! 아! 산호들이 너무 단단해. 다람아! 산호 속으로 들어갈 수 있는 방법이 없을까? 어? 아기 돌고래야, 다른 길을 알고 있니? 어? 핫!
어? 다람아, 조금만 기다려. 캡틴 튜브 발사!
와! 고든이야! 캡틴 고든이 돌아왔어! 고마워, 고든. 다람이를 구해줘서.
친구들의 안전은 고든이 지킬 거라고. 뿌뿌.
와! 아기 돌고래다!
아기 돌고래가 많이 도와줬어. 고마워, 아기 돌고래야. 뿌뿌.
고마워, 돌고래야. 잘 가, 아기 돌고래야.